야동을 봅니까? 스물여덟에. 아, 설레네. 화이팅!
와랬다 와랬다 삐 할래?
가는 거 조심해. 하다 이
그냥 들어가봐.
이 점 오, 이 점 오.
와리포 와리포 백창
또
이 점 오, 이 점 오, 이 점 오.
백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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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문 야 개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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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개끝 필.
애창 올라올걸?
네, 삼팔.
좋아, 좋아, 한
중통합 필, 중통합 필, 중통합 필이야.
라플
대만, 일 병까지, 일 병까지, 일 병 피포.
라스트가 라스트야?
일기포 일기포 일기포. 라플 둘 필에 반피야.
나왔다. 삼기.
잘, 잘 팔스나 일문
사기스나 사기스나.
아, 나왔다.
삼팔
나이스, 자기 있어.
딱 반에 이 점 오, 이 점 오, 이 점 오, 이 점 오.
사기에 아, 백창 사기 백창 이 점 오에 백창
이 점 오에 백창.
삼 기야, 삼 기동.
이 점 오 없어. 삼 기야 삼 기.
이거 기둥 달아 설안.
삼기, 삼기, 삼기 필, 삼기, 삼기 돌릴게. 나 삼기 필이야. 이 점.
아이고, 이 점 오에 앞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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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창.
백창 앞창으로 앞창 앞창 앞창. 이거 빠르게 벙커 못 먹나? 그렇게는 안 써주더라.
아, 아깝다.
어, 이 점 오 중에 더 아.
아니, 아니, 나, 나 피 많은데 왜 녹지?
지금 질러줄게, 그냥.
쇼다나 쇼다나 에이드 션녹디 션녹디.
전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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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 다운에 전난, 전난, 전난. 이스라엘 전난이야.
후원자님 추천 감사합니다.
필,
내일도 해줘.
삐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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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클.
라플 피 육십인데 폭 있어.
설할게. 뺄 테면 빼봐. 미키 알았어.
라플 피 육십이. 음.
중도, 중 일기포.
개급폭 마셔 먹자.
일 포 일 포.
아, 설했다, 설했어. 라플만 잡아봐.
중통 그대로. 중통에 일문이 한 것 같아.
나이스.
중통필, 중통필.
주대필, 주대필.
나이스.
사철
라플, 라플.
피 일, 피 일, 피 일, 피 일.
피 이십인데 사 개에서 개끝
얘 폭 있어. 엇박, 엇박 쏜다.
일문 일문벽.
간다, 개끝 간다.
엇박 쏘는데?
폭 있대요?
일문벽 갔었어.
폭 있어. 이십칠이야.
피 이십칠.
나이스 미키비.
나이스.
아, 일단 나 통좀, 나 통좀, 나 통좀 찍고 올게.
뭐야, 전난 내가 잡은 거 아니었구나?
누구?
롱포.
녹디.
높이, 높이, 높이.
이? 스나 필.
높이.
예샷 가능하냐?
쌀에. 필. 됐다. 기다려봐.
파우더 나왔어.
나왔어.
머리.
나왔어, 나왔어.
아, 씨발, 머리로 왔네.
이 기억좀 헤드마이요?
이
아, 스나 살벌 같았으면 씨.
비범이었던 것 같아.
이 후방이겠는데?
음.
이 폭대기는 안 하겠지.
앵글, 앵글.
근데 이거 A 라플일 수도 있다.
앵
이게 필이라.
근데 삐폭 하나도 안 빠졌어.
난 기다려봐.
천사의 카라리만 쳐봐. 아, 기다려봐. 아, 우리 스나 오고 있어. 와이퍼.
삐폭?
한 살까지 한 살까지 필.
와리포, 와리포.
삼거리로 올라왔다.
상거리.
형 엇박인가?
개크 삼거리로 올라왔어.
상거리.
원래 육 나가?
뭐라고? 백샷 해달라고?
육 나가?
간다.
아, 씨발, 아다리!
아,
나 사기 스나다, 사기 스나다.
네, 션녹이, 션녹이, 머리에 션녹이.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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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래퍼 내가
이럴 것 같더라. 아, 이거 A가 잘 라인. 천사이까지 풀이어가지고.
아, 내 글로리에서
아,
씨발, 진짜 아다리.
받았어요. 팀 어떤데?
아, 뛰는 것만 보여줄게, 그럼.
음.
이 가까이 같이?
일단
그래봐.
들어가자.
지금 클리어 안 나오면은
내가 일 까줄게, 그냥. 아, 일 점 오 깎게.
삼 밀리미터 스나.
하나, 둘, 셋.
형 그냥 계속 먹고만 나와.
전난.
전난, 야, 전행, 전행, 전행. 일기, 일기 앵글, 일기 앵글. 야, 리베 깨끗
이렇게 피사시, 이렇게 피사시!
못해, 못해, 못해.
깨끗 앵글, 깨끗 앵글.
아이고, 이거 들어가는 거였어?
아, 둘이었어. 했어 그냥 B 이거.
아니, 그니까, 아, 나 그러면 숏 할걸. 너무. 일 점 오 노려볼, 없어?
일 점 오, 일 점
전난에 삐뚤 두개
일 점 오, 일
오, 점 오, 점 오, 점 오 말기.
밀었네.
점 오, 일 점 오, 일 점 오.
이제 간다.
앵글타. 일기, 일기.
일기, 일기, 일기.
사십이야, 여기 사십.
일기, 일기, 일단 어디?
일기에 삼기인가?
들어봐.
바닥 있었어.
바다 안 보여.
아, 백창 같다.
백창, 백창. 아, 씨발, 핵 맞다.
백창 강남하고
설대위스나, 그리고
일단 설,
일문 A로, 일문 A로 라플.
설대위스나.
그리고 설대 있으나 혼자 본다. 아, 얘가 A 둘이야, 그러면 A 둘.
다시 삐 도는 거 몰라.
칠십이야, 기범이.
아, 그냥 A 했어야 됐네.
맞다.
맞다, 바닥에서. 일기.
점 오, 점.
일 점 오.
아,
아이고, 뺄 기한 중이야.
아 근데 백창 저거 헤드 왜 안 터져주냐? 아,
일 층 조심해봐. 철나.
어, 이십 초까지 안, 안 내면 갈게.
뛰긴 했어. 왼벽 하나 뛰긴 했어.
들려 나갈래?
나 뛰었다고?
아, 미안.
왼벽, 사라플.
너무 미안.
관계, 관계, 관계 피 육십. 아, 씨발.
나 나간다.
서랍 깨야 되는데, 그럼?
디귿자, 디귿자, 디귿자 땅.
이게 좋다.
나이스. 쇼답 다운, 쇼답 다운까지.
서랍.
쇼답 예샷.
A 가야 돼.
A 같은데?
쇼답 스나, 쇼답 스나. 패스 머리, 머리 스나 혼자, 머리 스나 혼자.
패스. 나 폭 쓴다, 그냥.
몰라,
폭 쓴다.
써, 써, 써.
야 앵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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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글라카 앵글라카 앵글 앵글 앵글라카
몰라, 몰라, 몰라. 앵글 스나, 앵글 라플, 쇼딘 스나, 쇼딘 스나, 쇼딘 스나,
아.
앵글라카 앵글라카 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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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
쇼딘 스나, 쇼딘 스나, 무티야.
쪼딘 샀다.
이기 층 이 점 오 이 점 오 이 점 오 이 점 오 이 점 오 이 점 오.
에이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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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클. 이 점 오 까봐, 이 점 오 까봐.
일기야 일기야 일기 갔어.
일기가, 아, 방금 전남, 전남이, 전남인 아니었어?
일기 피해 일기 피해 일기 피해.
벙커, 벙커, 벙커. 썼다.
폭 올게.
아,
패스할 수도 있다. 그냥 바로 보여.
삐꾸 피 오십.
그렇다, 있다, 미안해.
나 살아 뛰어야 돼.
아, 씨발.
삐꾸 필, 삐꾸 필.
패스, 패스.
다리, 다리 필, 나이스.
말등비 필, 삐꾸 필, 삐꾸 필.
나갈게.
머리 질렀다.
빼, 빼, 빼.
머리 머리 머리.
A 가봐.
아니야. 삐꾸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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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꾸 하나 더해 머리.
삐꼬들, 삐꼬들, 삐꼬들. 삐꼬, 둘 다 필.
필이야, 그거 필이야.
뒤에 거 필이래.
삐꼬, 삐꼬 들어온다. 아, 나 포 없어가지고.
삐꾸 필에 이 층 없어. 이 층 없고.
절대.
어 에이.
나이스, 나이스, 머리, 머리, 머리 아니야?
아니 머리 머리 서 머리 머리 서.
야.
삐까포.
어, 뭐야? 어, 뭐야?
아이고, 기다려봐. 야, 쇼,
내가 홀로 홀로 쇼답 쇼답
아니.
쇼다브, 쇼다브.
쇼답 다시 쇼답 한다.
쇼답, 쇼답, 쇼딘, 쇼딘. 그냥 나가면 돼.
아니, 씨발, 이거 왜.
무티야.
아니, 이거 왜 폭, 폭 왜 막힌 거야?
나이스, 무티.
뭐야?
야, 나 제각 간 줄 알았어.
아, 너 뺏기.
상대학 간 줄 알았어.
너무.
빠르게 시작해.
대각.
삐꾸
기억자네, 대각.
안 보였어.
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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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삐꾸 하나 삐꾸.
빼고 하나야, 빼고 하나. 형, 빠, 와, 빨리 오라면.
하나 안 보였어?
그러니까 하나였다고.
야, 이 층 조심, 이 층 조심.
이 층 이 층 이 층 조심 이 층 조심.
아, 쇼답, 쇼답, 쇼답 보라, 쇼답 보라,
장사 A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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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야.
A, 둘 다 A 둘.
쇼답 보라, 쇼답 보라, 쇼답 보라, 쇼딘 했어.
좀 나와.
거기야, 씨발.
션 나온 거 없어.
아, 미안, 미안.
션 나온 거 없어.
한번도 몰라?
쇼도지 나오기 시작했어.
인코스, 인코스.
버스에.
눈녹디 나와야 돼.
그래, 아, 중통에.
중통인, 중통인 필,
통이, 통이.
근데 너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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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중통인 필,
얘 둘 다 피오십에.
애매했어. 근데.
중통인
나이스, 중통, 중통.
통이,
필, 중통인 필.
중통.
나이스, 무티.
나이스, 무티야.
오케이, 나이스.
막을만해. 아니, 막을만해.
아, 아, 존나 말리네, 진짜.
다 삐꼬들, 삐꼬 하나 더, 삐꼬 더, 삐꼬 더, 삐꼬 더.
삐꾸 삐꾸 하나 더 삐꾸 하나 더.
아.
말했다, 말했다.
나이스, 바닥 셋인가? 바닥 셋인가? 조심해봐.
바닥 색 같아, 바닥색.
인코스 다운에 인코스 다음 코스 하나 더.
에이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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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땄어.
이기에 삐꾸디 날문 박스
이기필, 이기필.
삐꼬
전남미 전남미 스나 전남미 스나.
이게 필에 일기 폭은 깠어 일단. 이게 필이야?
아니, 이게 피 오!
이게 필에 스나 전남민.
인코스 피 오!
앵글 아래랑 삐꼬 스나.
아, 씨발.
어, 씨발, 뭔 애들이야, 저 개새끼.
아, 무띠가 아깝다, 근데.
아.
이만도 있었겠는데.
끝이 안 보인다.
아, 우리는 왜 자꾸, 씨발, 네 명, 라플, 아니, 라플 네 명이서 게임을 해, 왜.
이게 아니야?
<laughs> 하나 따져, 무티야.
기다려봐.
앵커 있구나.
아이크 안 맞아.
일 점 오, 일 점 오. 앵글라카, 앵글라카, 앵글라카 필, 앵글라카 이 필.
방인 거 같아.
일 점 오, 일 점 오, 일
나이스.
아, 에이스나 묶었다, 에이스나 묶었다.
점 오, 이기, 이기, 이기.
이게, 이게.
이게 이게
이기 하나, 이기 하나.
이게, 이게 다운, 이게 다운.
에이스나 묶었어, 에이스나 묶었어. 서래, 서래, 서래.
이 층 설게 이 층 설게 이
잘해봐.
와, 씨발.
층 설게 이 층 설 이 층 설.
에이.
나 필이야.
어, 이렇게 잘했다.
이렇게.
불펜 해줄게. 이제 일문이 들어갔다. 폭 가면 돼, 그냥.
피백이야, 피백.
해면했어.
이 층 설이야, 이 층 설.
저 볼게요. 뺄 수 있나?
나 삐꾸 있을게.
빠진 거 못 봤다, 빠진 거 못 봤다.
그냥 스페이크 쌓여도 될 듯.
페이커에 싸워도 돼요. 얘 폭 있을 거야?
피백이다.
나 사기 사기.
이 층으로 갔나 본데. 아, 삼 층, 삼 층, 중통.
중통아.
피 오십.
중통아, 중통아.
숨어 있어봐요.
삼 기, 삼 기, 삼 기.
경기 피 이십.
나이스 그림님. 어, 무띠야.
아니, 전판 일 등 누구였어? 나, 나였던 것 같은데?
삼기부터 한번 들어갈게. 하나, 둘, 셋, 고.
그,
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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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 사기, 이기, 삼기, 이기, 이기, 다운, 삼기, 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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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치, 이기만,
지금 보이면 말해줘.
머리 하나.
이기만,
말이 클리어.
이기 이기 이기.
이,
이기, 이기동, 이기동, 앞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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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앞창 이기동, 스나 묶어놨어.
아니 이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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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사십에 앞차 앞차.
쓰리깡 스나.
와리로.
나이스.
사라쳐.
쓰리깡이었어, 쓰리깡.
피 몇이야?
대기야.
육십사, 육십사, 육십사.
나이스. 네. 그리고,
폭.
일문병.
일문별 일문별.
아.
아이고.
와 아깝다 이거.
아, 나 일문병 못 봤다.
아, 근데 그거 아깝다. 한 발 있다.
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저거.
아, 나 사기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
내일도 해줘.
아, 근데 이거 삼 기가 죽어줬는데 이 기가 안 죽었다. 아, 씨.
점프하면 안 됐는데, 무띠야.
아, 그냥 스나 차이 좆대네.
나 이거, 아, 몇 방, 몇 방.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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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사십.
씨발, 똑같네, 똑같고.
아니, 나 진짜로 이거 컴퓨터가, 아니, 씨발.
그래 그래.
아, 씨발.
아니, 얘들아, 나 빡사 못하겠어. 아니, 소맥하고 너무 이상해졌어, 진짜로, 속도가.
아, 진짜 이게 뭐야!
속도가 이상해졌어?
아니, 이거 장근이랑 뭐, 그때 뭐, 키형 왔다가, 간 이후로 뭐 설정 바꿔놨나?
코몽님 추천 감사합니다. 내일도 해줘.
컨디션스나 어떻게 까냐, 이거? 아, 하나, 둘, 셋, 셋. 방송이, 어, 일곱, 아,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폭. 이쪽에서.
이거 이거.
아니, 기형!
피폭 다 없다. 바닥 안 보이고.
여기.
기다려봐. 전방 있는 거 같아.
아 여기 나왔어 여기 나왔어.
이제 나오고 통방이야. 야, 나이스! 아, 아깝다.
아, 씨발.
잘했어. 근데 이거 이제 정면 열다가 맵박이나 그런 거에 죽으면 그냥 가가지고 그냥 폭 그냥 찌부시켜 줄게. 한 번 더 그렇게 죽어봐.
일문벽 일벽 일벽 혼자 일벽 혼자 나이스.
한번 맞춰, 다운.
바닥 먹었어 바닥 먹었어 바닥 먹었어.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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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오십, 방, 피오십, 방, 피오십.
야 앵글라카 앵글라카 했다 우리 앵글라카 했다.
머리, 머리 반피에 숏, 머리 반피에 중통 조심, 중통 조심.
못 찍었어 못 찍었어 이거.
안 보여?
개끝 개끝.
야 개급 개급방
반피에 개끝,
중통?
개급방 이거 개급방 개급방
중통.
중통.
개급방
아, 씨발, 중통
중통에
개급방 중통.
빨라.
야 백창
개끝, 삼거리 다운에 백창, 개끝.
백창?
백창에
백창.
이거 있어?
중통 있다고.
개끝, 개끝
개급다운
중통 다운.
컷이야.
개급다운에 얘 어딘지
얘,
천천히 해봐.
몰라 어딘지 몰라.
피 오십, 피 오십, 홀렁, 아, 중통,
얘 혼, 중통, 중통 왔다.
중통 나왔다 중통 나왔다.
나왔다.
중통 홍구 자리.
피 오십.
이게, 이게, 이게 셋이.
이게 기다려봐, 기다려. 먹은다, 먹은다.
나이스! 뭐야?
보면 어쩔 건데!
이게 너야!
중앙디스나.
오케이.
머리 라플 스포.
도와줘. 도와줘봐. 이거 도와줘봐.
컨디션.
자 기절 P E P E P 내가 필이야.
좀 좀 먹고 가자. 씨발. 아, 진짜 짜증나. 씨발.
아, 좀 사람을 쓰라니까, 씨.
야. 아, 형, 꼭, 꼭 칼라이스 다 미안해. 킬 먹어. 나이스.
아, 좀 사람을 쓰라니까, 좀.
아니, 무띠야, 형도 살아있고 싶었어.
아니, 아, 오케이.
어, 진짜로 형 노력했어.
없는데?
격자스나?
형이 삐 조심.
막자, 막자.
기억자 스나에 대각에서 쇼도버 째는 거 없었다.
나 와이프 한번 더 나간다, 무띠야. 반개, 반개 필, 반개 피 따길, 반개 피, 반개 대발, 반개 대발에 삐꾸
나이스, 스나땅.
하나, 하나 어디지?
아니야, 그럼? 이 삐꾸 제발, 그럼.
뭐야?
삐꾸,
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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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사십
삐고, 삐고, 삐고.
삐꾸 다시, 삐 다시 싸워도 돼.
피사십 피사십.
삐꾸 무띠야, 이거.
피따길 피따길.
나이스,
아, 나 국밥인데 진짜 설정 때문에 이거. 아, 짜증나.
진짜 미안해, 홀프대.
아, 내가 잘 맞고 있어서 좀 막자, 씨발.
나이스 나이스. 안 깎게 안 깎게
미안해.
그니까 쇼스랑 쇼스랑
내시.
수업스나, 수업스나, 수업스나. 에이, 둘
스나필.
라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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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플
수업 셋, 수업 셋, 수업 셋, 수업 셋.
이거 갈게 이거 갈게.
라플.
아
수업 다운, 수업 둘 더. 어디야?
야, 일 대일 그거 했잖아. 형이 알려줬잖아.
아, 좀 조용히 좀 해요. 아.
아 삼십이 육십.
아, 근데 용나가 나 이렇게 했잖아.
오케이, 막을게, 미안해, 진짜로.
아, 나까지 말려 이러면은. 아,
머리 필 머리 필 머리 필 머리 필이야.
머리 퍽 빠진 거, 어.
머리 계속 머리 계속 머리 필.
머리 필짜리 다운.
쏘다 다른 애 나 필, 나 뭐 패스
나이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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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몰라. 필이야 필 필.
패스 모른다.
크림이 폭 있어?
이 층 봐야 돼. 이 층 봐야 돼.
나 포기했어 포기했어.
머리 스나. 아, 이럴 줄 알아. 머리 스나. 쓰리감폭, 쓰리감폭, 쓰리감폭.
머리 스나 필. 야 세컨포 세컨포 오지마.
그냥 머리 폭 깜빡, 머리 폭 깜빡 일단.
삐꾸 들어왔다. 전날에, 전날에 돌아들이.
일, 삐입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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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백.
폭 있어. 삐꾸, 삐꾸, 삐꾸. 아, 삐꾸 폭 있어.
이제 전남미. 그 다음에, 아, 씨발.
오, 사기폭인가?
쇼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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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디.
야 쇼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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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쇼 나왔다 쇼 나왔다 쇼 나왔다.
일기
나 간다. 중동 몰라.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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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쇼, 쇼 이제 나왔다. 쇼 이제 나왔다.
쇼세, 쇼세 일기였어.
안 보이냐 왜?
삐꾸 넉박 몰라.
이거 보라도 A로 도는 거 아니야?
머리.
아, 머리 필.
머리 쇼다, 머리 둘, 머리 둘, 머리 둘.
아니, 이게 세발컷이야?
머리 따라가면 돼요.
다시가 안 되냐, 내가. 피 오십에 백. 안 먹고, 안 먹고.
어, 왜 B를 다 왔어?
아
그냥 A 정리하지.
그러니까 정리가 안 되는 각이었어. 우리 피일이 일 밀리였었고.
아, 타이밍 봐 진짜 역겹네. 아,
헷갈려 나간다 그냥.
나 타이밍이 안 맞냐.
이게 짜 이게
중거리, 아.
A 수다풀
저 앞에.
설사 아껴야 돼. 설사 아껴야
일기, 일기.
일기 일기 일기.
돼. 설사 아껴야 돼.
아,
나이스. 막아야 돼. 자, 쏘리, 쏘리.
저도 그냥 죽고 쏘리 쏘리 할게요, 롱락형.
노래
저 앞에.
킬 아껴봐.
삐둘, 삐둘, 삐셋, 삐셋. 아, 다 필이야. 삐꾸도 필이야.
아, 소멸됐다.
수고했다. 막 하자. 갈게.
바로.
역대.